안녕하십니까, 윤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세스나 일칠이 엠 cockpit 좌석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에 보이는 부분이 비행계기와 또 엔진계기, 통신장치, 내비게이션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flight 조종간 스틱으로 후방과 전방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상승과 하강이 이루어지고 좌우로 어, 움직이게 되면 aileron이 움직여서 비행 조정이 되며, 페달은 비행기의 방향 라다와 또 상하로 움직일 때는 브레이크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비행기에는 비행 자세 지식의 attitude 부분과 또 아래쪽의 부분은 에이치에스아이로 브이오알, 아이엘에스의 리시버가 되고, 스탑워치 시간초를 사용하는 부분과 속도계 airspeed, 노트로 단위로 지시를 하게 됩니다. Turn bank, left right 선회와 경사계 지시 내활과 외활 부분의 아랫부분의 지시를 갖다가 선회 때에 힘을 알려주게 됩니다. 항공기 총 작동 시간을 알려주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고도계의 altimeter 고도를 백 피트, 천 피트, 만 피트 지시하며, 또 vertical 승강계로 climb 부분과 dive 상승 하강 부분을 feet per minute로 이용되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작은 것은 vacuum suction으로 자이로의 비행계기에 공급되는 압력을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알피엠 계기로 엔진에서 프로펠러의 회전 속도를 최대 이천오백 알피엠으로 알려주며 나타나게 됩니다. 브이오알 indicator course와 localizer의 기준 수평 부분으로, 또 에이디에프의 course indicator 부분으로 from과 to 진행 방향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 아래쪽에도 에이디에프 beacon indicator 기지국의 방향을 항공기의 진행 방향에 대한 부분을 알려주게 됩니다.
윗부분은 어, 나침반 magnetic 콤파스 계기며 컴파스 어, 스윙과 자체 카드의 기록을 아랫부분의 카드로 방향마다 작성 기록하게 됩니다. 커뮤니케이션 어, marker beacon indicator 부분과 라디오 스위치, 오디오 어, 판넬 부분이 되며 어, 또 커뮤니케이션 부분과 브이에이치에프 라디오 무전기와 또 디엠이 거리에 대한 그 리시버를 알려주게 됩니다. 또 맨 아랫부분은 transponder 통신 계통이 되겠으며 control tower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연료 fuel quantity tank이며 left 또는 right의 액량 quantity 계기로 이루어지며 cross feed 되는 부분들을 알게 되고 oil pressure의 압력과 또 오일의 작동 온도 이 부분을 알게 됩니다. 항공기의 전기계통의 작동 과부하를 알 수 있는 ammeter 계기가 되겠습니다. 또 실린더의 온도라든지 씨에이치티, exhaust 배기가스 온도 계기를 알 수 있습니다. 마스터 스위치와 alternator 스위치, 배터리 스위치로 되어 있고 엔진 시동 전 primer 스위치를 작동시켜서 시동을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당겨주고 내려주게 합니다. Pitot tube 스위치와 내비게이션 light lamp 스위치, beacon light lamp 스위치, strobe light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또 단추 모양으로 된 것들은 circuit breaker이며 각 계통마다 숫자로 통신이라든지 엔진 이런 부분의 차단됨을 과부하에서 알려주며 흰 부분이 나타납니다. Pitot tube는 비행시에만 작동하고 지상에서는 off하게 됩니다. Heat cold ram air 기화기 스위치며 엔진 스로틀을 레버를 acceleration deceleration 당기고 밀게 되면은 엔진의 추력이 최대 증가되는 상태가 push한 상태입니다. Mixture tube lean과 rich 농후 레바이며 당겼을 때는 희박 혼합비 lean이 되고 push했을 때는 농후 혼합비가 됩니다. Alternator 어, 스위치고 레바며 조종석의 어, heat warm 어, 또는 cold로 온도를 조절하고 엔진의 출력을 기하기 위해서 alternator로 이용되는 부분입니다. 좌석의 cold 공기를 날개 wing 외부에서 어, 보내주는 조절시키는 knob라고 어, 합니다. 조종석 어, 중앙 부분의 휠은 엘리베이터 trim tab을 어, 상하로 움직여서 비행기 조종력을 어, 영으로 만들어서 항공기가 어, 상승 또는 하강 방향으로 기울어졌을 때 어, 조종력을 수평 비행되도록 영으로 만들어주는 엘리베이터 조종 control wheel이 되겠습니다. 또 연료를 엔진으로 공급시켜주는 selector이며 연료 탱크에서 엔진으로 transfer와 연료 탱크의 좌우로 cross feed를 시켜서 작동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지도는 김포공항의 잭슨의 항공지도이며 원포쓰리투의 활주로 방향을 알려주는 부분이 됩니다. Run-up 시라든지 어, 지상에서의 어, 핸드브레이크를 움직여서 어, 당기거나 또 비행 중에는 release 시켜서 내려오게 됩니다. 햇빛의 차단망으로 전방 좌우 부분을 사이트로 주시하면서 갈 때 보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씨일칠이 항공기 cockpit 좌석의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